안녕하세요. 향기로운 세상을 꿈꾸는 난초바다 정혜영입니다. 오늘은 남다른 내 동생, 글 마리 엘렌 델발, 그림 수잔 발리, 번역 강경화이고요. 저 난초바다 정혜영이 낭독해드립니다. 자, 뒷면을 볼까요? 남다른 내 동생, 토끼 닐리는 걱정이 많아요. 남동생 두두가 아기가 아닌데도 아기처럼 행동하기 때문이에요. 두두는 말도 제대로 못하는 데다가 늘 옷을 더럽혀요. 침을 질질 흘리기도 하고 옷을 입은 채로 양탄자 위에 오줌을 누기도 해요. 닐리는 두두가 병 때문에 그런다는 걸 알고 있지만 옆에서 열심히 도우면 두두도 다른 아이처럼 나아질 거라고 굳게 믿고 있어요. 정말 두두도 다른 아이처럼 될 수 있을까요? 아, 저는 그렇게 되리라 믿어요. 조금은 더 많은 시간이 흐르겠지만 그 관심과 노력이 필요하겠죠. 우리 그 따뜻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봐야 되겠죠. 그리고 닐리를 응원하고 두두를 우리 응원합시다. 내지예요. 약간 뭐랄까 녹색하고 파란색이 섞인 그런 파랑에 가까운 색깔이에요. 내지의 제목 아래인데요. 아마 두두이고 닐리인 것 같아요. 닐리가 두두를 지금 데리고 가잖아요. 근데 얼굴 표정이 어때요? 닐리는 심각하게 아주 사명감을 가지고 가는 표정인 것 같고요. 두두는 어때요? 아주 어린 그런 천진난만한 그런 눈빛인 것 같지 않는가요? 자, 등장인물에 대한 설명도 있어요. 두두, 네, 태어날 때부터 병을 갖고 있었다. 그래서 말도 잘 못하고 아기처럼 행동을 한다. 닐리, 닐리는 아기처럼 행동하는 동생 두두가 늘 걱정되어 슬프다. 열심히 도우면 두두도 나아질 거라고 믿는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은 그것이 잘 될 거라고 저는 믿어요. 믿는 사람에게 그 일이 이루어지나니. 닐리는 행복한 토끼예요. 엄마와 아빠, 오빠와 언니가 있으니까요. 오빠 이름은 릭이고 언니 이름은 루시예요. 그리고 남동생도 있어요. 네, 남동생 이름은 두두예요.
그런데 좀 더 정확히 말하자면 닐리는 조금 덜 행복한 토끼예요. 닐리는 동생 두두가 늘 걱정되어 짜증나고 슬펐기 때문이죠. 두두는 다른 토끼들과 많이 달랐거든요. 두두는 귀여워요. 아기였을 땐 더 귀여웠답니다. 시간이 흘러 두두는 자랐어요. 그런데도 여전히 아기 토끼 같고 말도 제대로 못해요. 닐리는 두두 그런 모습이 짜증이 났어요. 그래서 두두에게 말을 가르치려고 했어요. 두두야, 따라해봐. 이건 아주 쉬운 거야. 자, 엄마, 아빠, 닐리, 닐리. 그런데 두두는 이상한 소리만 했어요. 엄마, 빠빠리. 닐리는 화가 났어요. 친구인 오소리 마르고 남동생은 두두보다 훨씬 어린데도 또박또박 말을 잘했기 때문이죠. 닐리가 화를 내며 두두를 노려봐도 두두는 뭐가 그리 좋은지 싱글벙글 웃고 입을 쑥 내밀며 닐리에게 어리광을 부렸어요. 어떻게 닐리의 마음도 알 것 같고 두두는 어떤지 제가 이해를 했어요. 네. 그럼요. 이해가 충분히 되죠? 두두는 얼굴을 이상하게 찡그리기도 하고 도마뱀처럼 눈을 가늘게 뜨기도 하고 또 부드러운 귀를 아래로 축 늘어뜨린 채 혀를 내밀고 침을 질질 흘리기도 했어요. 닐리는 두두가 그렇게 하는 게 너무 싫었어요. 어느 날 여우 이고, 들쥐 피에르, 두더지 자보와 오소리 마르고가 두두를 가운데에 놓고 빙빙 돌면서 짓궂은 노래를 부르며 두두를 마구 놀렸어요. 오, 두두는 바보, 아무것도 몰라. 오, 두두는 바보예요. 닐리는 머리끝까지 화가 나서 소리를 질렀어요. 이 나쁜 놈들아, 너희들이야말로 아무것도 모르는 멍텅구리야. 당장 그만둬. 닐리는 두두를 데리고 얼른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도 두두는 싱글벙글 웃었어요. <laughs> 두두는 친구들이 부르는 노래가 재미있었던 거예요. 그러고 보면 두두가 아무것도 모른다는 말이 맞긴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친구들이 놀려도 그 뜻을 모르고 그냥 노랫소리만 좋게 생각하는 거잖아요. 어떡해요? 정말 바봉인가요?
오빠 릭과 언니 루시는 두두에게 별로 신경을 쓰지 않았어요. 언니 오빠는 툭하면 친구들과 자전거 타러 나가거나 숙제할 게 있다며 자기 방에 들어가 나오지도 않았어요. 사실 릴리도 친구들과 함께 숨바꼭질하며 뛰노는 걸 좋아하고 또 방구석에 틀어박혀 조용히 책 읽는 것도 참 좋아해요. 그러나 릴리는 자꾸만 두두에게 뭔가를 가르쳐주고 싶었답니다. 아, 정말 릴리 대단해요. 언니 오빠는 그 동생인 두두를 신경 쓰지 않은데 릴리는 그렇게 착한 마음을 가지고 있네요. 릴리는 두두가 하루하루 나아지기를 간절히 바랐으니까요. 그래요. 저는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할 것 같아요. 릴리는 두두를 대하는 엄마와 아빠의 모습에도 무척 화가 났어요. 그러죠. 관심이 없는 것이 그러려니 하잖아요. 두두가 옷에 음식을 잔뜩 흘리며 밥을 먹으면 엄마는 그저 한숨을 쉬며 아무 말 없이 옷을 닦아주었어요. 두두가 옷을 입은 채로 양탄자에 오줌을 싸면 아빠는 한숨을 쉬며 말없이 바지를 갈아입혔어요. 하루는 참다 못한 릴리가 엄마 아빠에게 소리를 질렀어요. 제발 이제 그만하세요. 엄마, 아빠는 왜 두두를 그냥 내버려 두세요? 왜 두두를 야단치지 않고 왜 두두에게 아무것도 가르치지 않아요? 두두가 평생 아기 토끼로 살길 바라시는 거예요? 대단하네. 릴리 말이 틀린 말은 아니잖아요. 네. 엄마는 릴리를 껴안고 달랬어요. 릴리야, 두두는 다른 토끼들처럼 될 수 없을 거야. 전에도 말했듯이 두두는 태어날 때부터 병을 갖고 있었단다. 염색체 이상이라는 병인데 그 병은 고칠 수 없대. 릴리는 눈물을 주르 흘렸어요. 릴리가 코를 훌쩍이며 말했어요. 우리 모두 참을성 있게 두두를 가르치면 두두가 말도 할 수 있고 오줌똥도 가릴 수 있을 거예요. 게다가 옷도 혼자서 입고 노래도 부르고 식탁에 그릇도 놓을 수 있을 거라고요. 물론 많이 힘들지만 두두는 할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모두들 두두가 어리고 귀엽다고 너무 눈 감아 주었잖아요. 엄마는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릴리, 엄마도 네 말이 맞는 것 같아. 두두를 도와줄 분을 찾아보자꾸나. 어머, 다행이에요. 엄마가 이제 릴리의 말뜻을 알아먹었잖아요. 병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병을 고치려고 해야 되잖아요. 물론 선천적이지만 그것은 우리 노력에 의해서 고쳐질 수 있는 거는 어느 정도까지는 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죠?
아, 두두예요. 두두 생활이 조금씩 변해갔어요. 아침마다 아빠는 두두를 같이 아줌마에게 데려가 두두가 말을 배우도록 했어요. 같이 아줌마는 두두에게 입과 혀를 놀리는 방법을 가르쳤고 아줌마의 발음에 귀를 기울이게 했으며 똑같은 발음을 여러 차례 반복해서 해보게 했어요. 두두 발음은 아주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했죠. 아직 마르고 동생만큼 잘하지는 못해도 엄마, 아빠, 릴리 라고는 하지 않았어요. 엄마, 아빠, 릴리 같은 말을 거의 정확하게 하게 되었답니다. 두두는 무척 기뻐했어요. 그럼요. 두두는 그러지 않아요. 자기를 이렇게 가르쳐주고 조금은 뭔가 나아진다는 그런 느낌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 기뻐할 수밖에요. 네. 아우, 다행이에요. 오후가 되면 엄마는 두두를 다람쥐 아저씨에게 데리고 와서 체조를 시켰어요. 두두는 발로 땅을 구르고 귀를 쫑긋 세우는 방법, 다리를 드는 방법을 배웠어요. 역시 말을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건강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운동을 해야 되죠. 네, 아주 좋은 그런 가르침이에요. 두두 움직임이 아주 조금씩 나아졌어요. 아직은 마르고의 동생처럼 깡충깡충 뛰지는 못해도 달팽이처럼 축 늘어져 있지 않았으니까요. 두두도 무척 기뻐했어요. 그럼요. 두두는 자기가 사랑받고 점점 나아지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기뻐할 수밖에요. 정말 잘 되어가고 있죠? 그러나 때때로 두두는 무척 피곤해했어요. 그러죠. 어렵잖아요. 사실은 그냥 편하게 있으면 되는데 그것을 고치고 향상시키려고 하니까 그런 것들을 따르려고 하니까 마음이 피곤할 거예요. 그런 날이면 두두는 저녁밥도 먹지 않은 채 골아떨어지거나 막무가내로 울거나 화를 내며 발을 동동 굴렀어요. 그리고 잘 자라고 뽀뽀를 하는 엄마 아빠에게 발길질도 하기도 했죠. 그렇군요. 그럴 때면 릴리는 너무나 속상했어요. 그러죠. 릴리는 그런 일이 없었으면 자연스럽게 쑥쑥쑥 잘 됐으면 좋겠는데 조금은 욕심을 부리는 거죠. 네.
그러던 어느 날 두두는 너무나 피곤한지 또다시 아무렇게나 행동하며 투정을 부리기 시작했어요. 꼭 일부러 그러는 것 같았어요. 두두는 갑자기 수풀을 업고 혀를 길게 내밀다가 귀를 쭉 내리기도 하고 양탄자의 오줌을 갈기더니 아기처럼 말을 했어요. 아빠, 아빠, 릴리. 아빠는 소리를 버럭 질렀고 엄마는 소리내어 울었으며 <gasps> 오빠 릭과 언니 루시는 자기 방에 들어가 나오지 않았어요. 릴리도 너무나 지긋지긋하여 집을 뛰쳐나와 숲속으로 달려갔어요. 어떻게 릴리 숲속으로 가고 이렇게 엉터리로 하니까 엄마 아빠도 속이 상하잖아요. 어머나, 진짜 힘들었어요, 릴리. 밤이 되었어요. 나뭇가지들이 땅 위에 커다란 그림자를 만들었어요. 그러자 릴리는 겁나지 않았어요. 두두 때문에 너무 화가 나서 또 슬퍼서 겁이 날 틈도 없었지요. 릴리는 커다란 나무 아래에 있는 이끼 위에 앉았어요. 그런데 문득 어디선가 날개짓하는 소리가 들리더니 어느새 올빼미 아저씨가 날아와 릴리 앞에 있는 그루터기에 살포시 내려앉았어요. 올빼미 아저씨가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어요. 릴리야, 너 걱정이 아주 많구나. 알아, 알아. 내가 말을 안 해도 네 동생 두두 때문에 그런 거지? 두두 생각으로 머리가 꽉 차 있구나. 좋아, 좋아. 하지만 넌 두두를 위해 모든 걸 다 해줄 수 없다는 걸 알아야 한단다. 어머, 정말 지혜로운 말씀이신 것 같아요. 아유, 올빼미 아저씨 고마워요. 그러죠. 모든 걸 다 해줄 수 없어요. 스스로 일어나야 될 것이 있어요. 그러잖아요. 천재는 어때요? 99%에 99.9% 아니 그 노력이 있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하지만 나머지는 영감이라고 하고 그렇지만은 노력도 충분히 하고 나머지는 기다리는 거잖아요. 근데 그 기다리는 것은 본인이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내가 아무리 기다려도 내 것이 아닌 거예요. 동생을 아무리 사랑해도 그 모든 것을 다 해줄 수는 없죠. 스스로 해야 될 그런 것이 있으니까. 고기만 많이 잡아주면 뭐예요? 고기 잡는 법을 모르면 매번 내가 잡아줘야 되잖아요. 그건 아니죠?
올빼미 아저씨가 계속 말했어요. 옛날에 들쥐 부부가 살았는데 바람이 몹시 불던 날 집을 짓게 되었지. 그런데 바람 때문에 집이 약간 기울어졌단다. 그래서 넘어지지 않도록 커다란 말뚝으로 집을 떠받쳤지. 창문도 비스듬히 기울어졌는데 커튼을 예쁘게 쳐서 그리 흉하진 않았단다. 들쥐 부부는 자신들의 집이 기울어졌지만 힘을 합쳐 지은 집이기 때문에 그 집을 무척 사랑했단다. 집이 기울어진 건 바람 때문이지 그 집의 잘못은 아니잖아. 내 동생 두두도 바로 그 집과 같아. 두두도 뭔가 비스듬하고 부족하지만 그게 그 아이의 잘못은 아니잖아. 우리는 그 아이가 잘 자라고 조금이라도 나아지도록 도와주면서 그 아이의 지금 모습 그대로를 사랑해야 한단다. 닐리는 나지막하게 대답했어요. 잘 알았어요, 올빼미 아저씨. 어머, 지금 대단한 거예요. 그러죠? 이미 두두는 그렇게 태어나서 그 모습을 100% 다 정상인처럼, 그렇게 정상적인 들쥐처럼, 아니 정상적인 쥐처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지만 어때요? 조금 나아지는 거, 그리고 현재 있는 그 두두를 사랑해야 되겠잖아요. 그죠? 우리가 좋은 것만 다 사랑하고 좋은 점만 가지고 있는 것을 다 좋아하고 나머지 안 좋은 점은 싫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것도 가지고 있는 인성이고 그것도 가지고 있는 것인데 남의 것이 아니잖아요. 닐리는 행복했어요. 엄마와 아빠, 오빠와 언니가 있고 게다가 남동생 두두도 있잖아요. 뭐랄까 약간 비스듬하긴 해도 말이죠. 네. 그렇지만 두두는 매일 나아지고 있답니다. 때로는 닐리의 친구들이 두두를 둘러싸고 빙빙 돌면서 두두를 놀리기도 했어요. 우우, 조그만 토끼 두두, 바보, 두두는 바보, 아무것도 모르는 두두는 바보래요. 그럴 때면 두두는 웃으면서 언니 오빠들에게 마구 소리를 질렀어요. 커다란 바보, 커다란 바보들아! 그래요. 두두는 이제 거의 정확히 발음할 수 있게 된 거예요. 두두는 머지않아 학교에도 가게 될 거예요. 오, 그래. 너희들이 바보지, 커다란 바보들아. 조그만 꼬마 두두 정말 잘 성장하고 있는 건 누구 때문? 닐리죠. 그지만 본인 노력하는 거예요.
오늘은 여러분께 남다른 내 동생에 대해서 낭독해 드렸어요. 남다른 내 동생은 일반 다른 토끼들과는 다른 그런 모습이었죠. 그런데 어때요? 이 모습을 선천적으로 가지는 그런 장애였지만 닐리는 엄마 아빠에게 가르칠 수 있는 기회를 주게 하는 그런 장본인이었잖아요. 그리고 어때요? 두두도 조금씩 나아졌잖아요. 그렇지만 어때요? 올빼미 아저씨 말한 것처럼 완전히 다 바꿀 수는 없어요. 현재의 두두를 사랑하라는 그 말이 정말 마음에 드는 그런 말인 것 같아요. 우리가 가족이든 친구든 어떤 단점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외모상으로도 그런 문제점이 있어요. 그러면은 고치려고 하는 것은 좋아요. 하지만 그 사람에 대해서 마음에 꼭 완벽하게 되지 않는다고 슬퍼하거나 미워하거나 그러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그리고 긍정의 힘이 굉장히 좋다는 거 알고 계시죠? 오늘 하루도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를 활짝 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초바다 정혜영이었어요.